자, 6갸라도스로 이번에 갈 건데 9층입니다. 해피로 지금 조졌고, 대신에 이제 맞다. 그 전에 여러분 강화하자. 자, 강화할게요. 일단 강화 한번 땡기자. 자, 즐겨찾기. 제 거 중에 제일 좋은 게 얘인데, 야, 씨, 12개 9,000 들어가는데, 얘 강화하고 얘 껴가지고 6마리. 3200. 왔다마. 와우. 아, 추천해주고 잘하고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한번 가볼게요. 일단 기선제압은, 잠깐만요. 기선제압은 하이 호환용 아닙니다. 콧뿌리는 땅 타입, 딱꼬리는 바위 타입. 그렇게 쓰시는 게 좋아요. 하이 호환용으로 쓸 거면 그냥 콧뿌리 쓰십시오. 콧뿌리 만들기 어렵지 않으니까. 자, 일단은 갸라도스 첫 바다는 약간 느낌있게 드테아펌이거든요. 약간 기선제압해. 요걸로. 요걸로 기선제압할게요. 선발 라인업 원래 기선제압을 해야 돼. 저 빨간 갸라도스를 선발 라인업에 넣고, 아, 갸라도스가 많아가지고, 씨. 그 다음에 이쪽은, 이거 9층 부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 씨. 부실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그 다음에, 물기 용파. 이제 안 나오죠? 물기 용파 쓰고, 어차피 망나뇽도 많으니까. 그 다음에, 물회오리 기억나세요? 1세대 때 친구, 여러분. 물회오리 기억나십니까? 물회오리 쓸게요. 물회오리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망나뇽 쓸게요. 드태형님. 드태형님 쓰고. 야, 이거 고르기가 굉장히 힘드네. 그 다음에 뭐 할까? 여러분, 물개 볼래요? 듣게 볼래요? 아, 물개 보고 싶어요? 그럼 물개 제일 높은 게 최대 CP가 얘 물개 있네. 그 다음에 여기는 물기 합법. 제일 높은 CP. 이제 맨 마지막에 에이스는 원래 맨 마지막에 있는 거야. 에이스 맨 마지막에 이제 3200짜리 물기 합법 넣겠습니다.
자, 이게 3211이 15, 11, 15. 8층까지 본다고? 오허, 그래요? 개 집중한다. 해피 때는 막 했는데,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집중해야 돼. 야, 일단 기선제압 오졌어. 빨간 갸라도스 반짝반짝한다. 지금 기선제압 오졌다. 지금 제대로 기선제압했어. 개쫄았죠, 지금? 3000짜리 망나뇽 개쫄았죠? 자, 해피 최대한 하면서. 하펌 조졌고, 좋았어. 폭풍! 화강? 아! 아, 뭐야, 뭐야! 야, 처음부터 장난질이야. 왜 처음부터 장난질이야? 야, 빨리 바꿔, 씨. 처음부터 장난질이세요? 처음부터 장난질이세요? 처음부터 장난질이세요? 처음부터 파강버그 장난질이세요, 왜? 자, 용의 파동. 용파! 나와. 나와, 나와. 이발, 처음부터 장난질이야? 다시 들어가. 아니야, 할 수 있어. 블링블링해. 자, 한 번만 조지자. 얘. 아! 야, 조졌다. 한 번만. 오케이! 다행이야. 자, 빨간 갸라도스는 제 몫을 했어. 제 몫을 했어, 제 몫을 했어. 자, 피했고, 용의 파동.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야, 방금 용의 파동 뭐야, 이거. 왜 다시 복구됐어요? 아, 뭔 개삭 같은 버그야, 이거. 자, 용파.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딱! 와, 땀마! 아! 아! 당황스럽네. 와, 씨. 아! 아! 자, 회오리다. 회오리 굉장히 화려해. 오케이, 피했고. 회오리 한 번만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다행이야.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고. 자, 드태 영린이네. 망나뇽이다. 망나뇽이야. 망나뇽이라고. 내가 파란 망나뇽이다. 들어와, 들어와.
자, 한 대 때리고, 두타 회피. 일부러 스킬 다 갖고 왔어요, 여러분. 자, 영린. 오케이, 지렸다. 자, 얘를 잘 써야 돼. 자, 폭풍, 폭풍, 폭풍! 다행이고. 자, 마무리. 오케이. 아, 마기가 좀 빡센데요, 여러분. 아, 얘 아끼고, 야, 에이스. 야, 에이스 어딨어? 잠깐만. 자, 에이스 일단 빨리 빼. 안 되겠다. 에이스 좀 빠르게 뺐는데, 지금이야. 하펌! 오케이, 조졌고. 얘 스톤 엣지인가? 야, 이제 슬슬 나온다. 그렇지! 나이스 타이밍. 제대로 피했어. 어우, 좋았어. 이제 조져. 오케이. 자, 집중. 자, 집중. 자. 자, 두 타 때리고. 자, 여기서. 그래서 망나뇽 꺼내. 망나뇽 꺼내. 망나뇽 꺼내. 자, 파란 망나뇽 꺼내고요. 자, 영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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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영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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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리 피했고. 깨물어 부숴버리고. 오케이, 좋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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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조개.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뭐야. 다시 돌아와. 내가 먼저 죽였어. 돌아와. 와, 죽은 거야? 와, 일부러 아낀 건데, 와. 걔 조졌어요. 와, 와, 걔 삽조졌다. 하지만 나에겐 에이스가 남았다. 하지만 나에겐 에이스가 남았다. 에이스가 남았다. 하펌 조져. 빠세, 그냥. 오케이, 좋았고. 자, 얘가 뭐였지? 물개였나? 이 슬슬 뭐가 나오는데? 아! 슬슬 나온다고 했지? 아씨!
아씨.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6마리 잡았네. 아, 그래도 한 마리씩은 다 했네요. 아씨. 그래요. 재밌게 보셨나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6마리가 다 다른 스킬로 갸라도스 한번 조사 봤는데, 한 마리는 더 잡고 끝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